네, 업비트 포트폴리오는 이렇지만 NFT, EOS, 리플 이걸로 채워놨어요, 일단은. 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인은 비트코인입니다. 이 비트코인이 없으면 이런 코인들도 없죠. 있을 수가 없어요. 비트코인이 진짜 최고입니다. 사실 장투할 거면 비트코인 들고 있는 게 최고예요. 저는 이 코인들로 돈을 벌면 비트코인을 사는 게 목표입니다. 비트코인 한 개 사는 게 목표예요. 한 개 사서 그 페이 시스템 어디든지 간에 해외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국내 거는 제가 싫어서. 아무튼 뭐 해외든 어디든 간에 넣어놓고 신용카드 아니죠. 그냥 일반 체크카드죠. 비트코인을 담보로. 그걸로 조금씩 필요할 때마다 쓰면서 사는 게 달러처럼 제 목표입니다. 비트코인은 진짜 하나가 뭐 100억도 넘을 수 있고 10억은 무난하게 넘을 거고 뭐 몇십억, 100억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어쨌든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가능성이 높은 게 비트코인입니다. 살아남을 코인은 비트코인이에요. 제가 지금 뭐 살아남을 코인들은 많겠지만 감히 한번 얘기를 하면 당연히 비트코인 살아남고, 두 번째로는 파일코인이 살아남을 것 같아요. 솔직히 이더리움, 리플 살아남을 수 있죠. 근데 불투명해요. 뭐 살아남을 확률이 뭐 60%, 70%? 근데 30%라도 죽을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잖아요. 3, 40%가. 그래서 저는 리플이나 이더를 막 5년씩 막 10년씩 장투하고 싶진 않고, 장투는 무조건 비트. 그리고 파일코인은 미래가 엄청 밝아 보입니다. 파일코인은 무조건 장투할 수 있으면 할 거예요. 파일코인도 지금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당장은 수익이 나는 코인은 아니라서 파일코인은 안 사고 있어요.